달콤한 총각
어디가?
안녕하세요, 달콤한 총각입니다. 자, 오늘은 키핑장 구경을 할 거예요. 자, 이 저희 어머니하고 동갑내기 친구분이시고요. 다육이 엄청 잘 키우시고, 자, 오늘은 일요일이시라 이제 교회에 가셔가지고 자리를 비우신 상태예요. 그래서 달총이가 몰래 와서 촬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아, 요거 풍성한 거 보세요. 여러분들 보이세요, 여기? 달총이는 여기 뭔지를 모르겠어요. 자, 그리고 제스타. 요, 요거는 제스타인데, 자, 요거, 아유, 정말 이쁘죠. 이거 어떻게 이렇게 한 가득 풍성하게 이렇게 키워 놓으셨는지. 자, 그리고 요 아이는 줄리아나예요. 줄리아나. 자, 줄리아나인데, 자, 지금 목질화가 거의 다 됐는데 요게 지금 물이 좀 안 올라왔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돼 있는 것 같고, 요 아이가 그 얼마 전에 달총이가 팔았는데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요. 자, 이게 아씨, 이거 힘들, 힘, 힘 안 빼고, 자, 자, 힘 안 빼고, 자, 요 아이는 나나우꾸미니. 자, 요 아이는 나나우꾸미니고요. 아유, 요 아이는 어떻게 이렇게 색감을 이렇게 올렸죠? 요거는 설마 금은 아니겠죠? 이렇게. 아니, 근데 금 같아요. 그죠, 여러분들? 요거 나나오꾸미니 금 아닌가요? 요렇게. 지금 요 아이는 쌩얼이잖아요. 요 아이는 금이 맞죠, 여러분들? 자, 이렇게 보세요. 자, 요걸 한번 들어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보세요. 그죠? 오, 야, 우리 왕이모님 부자셨어. 자, 금도 갖고 계셔. 자, 이렇게, 아이고, 화분 안 떨어지게 잘라드려야지. 이렇게. 자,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아유, 자, 샹그릴라가 있고요. 요 아이는 살구미인, 예, 살구미인 금인데, 요렇게 요 아이 보이세요? 요 아이? 여기 이모님이 이렇게 조금 웃자라 가지고 목을 딱 쳐주신 거예요. 근데 여기서 이렇게 나와요. 아유, 요거 색깔이 어쩜 이렇게 핑크핑크하게 올라오는지. 이렇게 있고, 수연도 있고요. 베이비핑건도 완전히 묵둥이죠. 예. 자, 그리고 아르제 방울복랑도 키우고 계시고, 요 아이는 파피스 로즈인데 아직 물이 안 올라왔어요. 자, 이게 저게 좀 많이 묵지 않은 거라서 이모님도 그렇게 오래 이렇게 막 경력은 오래되신 분이 아니신데 그래도 엄청 잘 키우세요. 자, 그리고 여기 요렇게 먼로. 자, 요렇게가 한 몸이고요. 여기는 쌍두 각몸 요렇게 오늘 합식하신 거예요. 자, 그리고 먼로를 좋아하시다 보니까 이렇게 또 합식을 하셨네요. 이렇게 하셨고, 요거 바닐라비스 보세요, 여러분들. 참, 이게 엄청 많이 묵지는 않은, 않은 건데 이, 그래도 이게 연차수가 있어요. 요거보다 더 묵으면, 예, 더 둥글둥글해져요. 자, 그리고 러블리 로즈 이렇게 해 놓으신 거 보세요. 아유. 그리고 요거는 아마 달총이가 심어드렸던 것 같아요. 자, 요거 이렇게 있고, 여기 아보카도 크림. 자, 그리고 비욘세. 자, 올여름에 달총이 비욘세는 입장이 많이 줄었는데 이모님은 그대로네요. 자, 그리고 녹기란 있고요. 자, 루비도나 아메치스 이런 거 있고. 자, 전반적으로 지금 해가 엄청 많이 들어오죠. 그리고 여기가 환기가 잘 돼요 또. 예, 그러다 보니까 자, 여기도 아유 이렇게 요 아이는 아마 요 아이는 방울복랑 금으로 구매를 하셨을 거고, 요 아이는 아마 수박복랑으로 구매를 하셨을 거예요. 자, 이렇게 보시면 약간 미세하게 틀리죠. 예, 이렇게. 자, 망울 자체가 틀려서 아마 요거는 따로 다르게 유통을 하셨을 거예요. 그리고 요 아이 은설. 자, 은설이 지금 아직, 예, 이뻐지려면 이제 늦가을에나 한 시월, 십일월 달이 제일 이쁘더라고요. 자, 그리고 이렇게 있고, 핑크베라 이렇게 있고요. 자, 아, 러우철화도 이쁘시니까 두 개나 이렇게 키우고 계시고, 요 아이가 조이였나요? 이렇게 돼 있는 것 같은데, 러우, 러우, 러우 얼큰이를 가져다 놓으신 것 같고, 자, 마디바 호빗땅인 있고요. 온슬로우, 그리고 백봉 묵둥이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어요. 자, 그리고 뒤쪽에 이렇게 스타보스트랑 이렇게 있고요. 자, 여기도 온슬로우. 예, 요거는 합식이에요, 합식. 자, 그리고 이 아이는 금옥인가요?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리고 까라솔. 아이고, 방울복랑 귀엽죠, 이 아이. 자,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자, 두드리 종류 몇 가지 이렇게 키우시고, 자, 백봉이 여기도 이렇게 있죠. 여기도 있는데 요쪽에 이렇게 오시면 요 아이 보세요. 엄청 이쁘죠. 하, 이게 완전 파스텔 톤으로 이렇게 해놓으셨고, 라울 보세요. 이거 키워 놓으신 거. 이게 칠십 대 중반이시라는 게 믿기지가 않을 정도로 이렇게 그냥 이쁘게 잘 키우세요. 역시 나이는 숫자에 불과해요. 자, 이모님 정말 잘 키우세요. 자, 그리고 치솔송인데 이게 지금 웃자란 감도 없지 않아 있어요. 근데 요대로 또 놔두니까 또 이렇게 치솔송이 요대로 또 이렇게 물이 드네요. 다 요, 요거는 커팅을 해가지고 또 이렇게 넓게 심어주고 하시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판타지아인가요? 자, 아우, 이거 양진이네. 양진이 이렇게 얼굴이 크게 나왔네요. 두툼하니. 자, 이거 보세요. 자, 입장이 이렇게 두툼하게, 예, 이렇게 나왔네요. 자, 여기 저 환타지아인 줄 알았어요. 레드 환타지아. 예. 그리고 철화랑 묶인 줄 알았더니, 자, 그리고 메비나 금, 철화 이렇게 같이 엮여 있어요. 이건 또. 자, 그리고 집시금도 보이고, 자, 요 아이는 해피. 자, 요 아이는 바람을 좀 조심해야 돼서 달총이가 요거는 이렇게 그냥 이름을 보여드릴게요. 자, 요거. 예. 저거 발음 잘못하면 또, 예, 놀리는 줄 아실 거예요. 자, 이렇게. 그리고 요 아이 러브홀릭 뭐 이런 것들. 창 종류도 좀 이렇게 많이 키우세요. 자, 이모님 창이 이렇게 보세요. 오동통하니 이렇게 이쁜 아가들 이렇게 많이 키우고 계세요. 자, 이렇게. 자, 요 아이도 이렇게 보시고. 자, 요 아이는 뭐였더라? 요 아이가 달, 아, 달샤베 맞네요. 달샤베. 자, 그리고 드랍. 그리고 요 아이는 앨리스. 자, 앨리스. 자, 그리고 오렌지 먼로인가요? 이렇게 돼 있고, 빛감이 상당히 이쁘죠? 예, 이렇게 햇볕에서 보니까 더한 것 같아요. 자, 요거는 아이보리인가요? 뭔가요? 이렇게. 자, 요 아이 이렇게 돼 있고. 자, 로슈라리아. 자, 아유, 이모님 이거 분갈이 해주셔야 되는데. 자, 이렇게 보세요. 자, 요렇게까지 넘쳤어요. 그러니까 요거는 얼른 분갈이를 해주셔야 돼요, 이모. 저 요거 지금 눈이 좀 많이 아프실 수도 있어요. 요거 분갈이 할 때. 예. 조금 큰 화분에다가 옮겨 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치와와. 자, 이렇게 돼 있고요. 샤포테. 루비도나도 요렇게 요렇게 있죠. 예, 이렇게. 아, 정말 이거 어떻게 이렇게 그냥 돌덩이 같아요. 돌덩이. 지금 이모님이 조금 화분을 줄이시려고 이렇게 지금 하고 계시는 거예요. 자, 그리고 묵둥이 수연.
이렇게 돼 있고, 파랑새 요거는 자연군생이에요. 적심 아니고요. 자, 이거 보세요. 얼굴 정말 많죠. 그리고 자, 요것도 오렌지 먼로. 아우, 빛감 정말 이쁘죠. 자, 그리고 크리스마스. 자, 그리고 요게 줄리엣이었던가요? 요게. 예, 자, 이렇게 돼 있죠. 아, 그리고 호주마리아. 자, 프랭크 엠보도 이렇게 붉은, 붉은 바디의 프랭크. 그리고 요거 맥라이징. 그리고 여러분들 엑시타조. 예, 엑시타조가 여러분들 가격이 그렇게 비싸지도 않은데 정말 이뻐요. 요거 보세요. 자, 로제트 자체가 얼굴, 얼굴 자체가 상당히 이쁘죠. 자, 이렇게 돼 있고, 자, 홍포도도 이렇게 탱크, 탱글하니 이렇게 묵혀 놓으셨어요. 자, 그리고 요 아이는 애터미에요. 애터미. 자, 애터미. 자, 그리고 티피 금, 이런 거. 소인제 금. 소인제 금도 정말 이쁘죠. 자, 그리고 우리언노도 아가아가가 있고, 자, 지금 이게, 자, 요번에 분갈이 해주시고 가신 거예요. 자, 어제 나오셔가지고 분갈이 요렇게 해놓으신 아이들이에요. 자, 엄청나게 이쁘죠. 이거 보세요. 아유, 그러니까 정말 잘 키우세요, 이모님이. 이렇게. 자, 이쪽에도 보세요. 자, 이런 것들 잎꽂이도 다 하시고, 자, 마디바도 지금 요거 분갈이를 넓은 데다 해주셔야 되는데, 지금 요거 지금, 예, 분갈이 하시려고 뽑아가지고 이렇게 살짝 두셨네요. 지금 이렇게 건조 중이신 것 같아요. 자, 아래 뿌리를 완전히 다 제거를 하시고 새 뿌리를 받아가지고 건강하게 키우시려고 이렇게 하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요 아이, 이거, 이게 뭐였더라? 어, 은설. 자, 이게 달총이 글씨예요. <laughs> 은설. 자, 그리고 요 아이, 자, 핑크 샴페인. 어, 이게 핑크 샴페인이 아닌데 왜 이거를 붙여 놓으셨지? 요거 이모님 잘못 해 놓으셨네. 자, 그리고 요 파스텔. 자, 요렇게. 자, 그리고 치설송 합식해 놓은 거. 자, 요것도 얼굴 이렇게 웃자란 아이들 이렇게 커팅해서 여기다 자리 메꿔 놓고 하시면 돼요. 그러면은 금방 자리 또 이렇게 차지하고 아가들 이뻐질 거예요. 자, 그리고 일단은 이모님, 이모님이 이뻐지면 찍어, 이뻐지면 찍어 계속 그러셨는데, 예, 지금도 많이 이쁘죠. 이렇게 보세요. 아이시 그린도 이렇게 얼굴이 로제트 각, 각이 딱딱딱 져가지고 이쁘죠. 그리고 하워시아 종류도 이렇게 키우고 계시고, 요 합식해 놓은 거 보세요. 참, 이게 진짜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니까 이렇게 이쁘게 그냥 식재를 잘 하세요. 예.
자, 그리고 누다금 요거 이렇게 키워 놓으신 거 보세요. 아유, 엄청 깔끔하죠. 자, 이런 애들이 참 저거 한데. 자, 그리고 요 아이 일본 백봉 이렇게 돼 있죠. 그리고 문가드니스 철화 이렇게 돼 있어요. 자, 그리고 또 뭘 보여드려야 되나. 달총이가 여기 올 때마다 달총이는 이모님 자리에서 제일 많이 보는 게 라울, 그리고 백봉, 예, 이런 거 많이 봐요. 예, 항상 저거 보면 얼굴이 어쩜 이렇게 동글동글한지, 예, 이렇게. 자, 역시 달총이, 달총이 찐팬이셔요. 자, 이렇게 달총이 구독자분들은 다육이가 다 뚱땡이들이에요, 뚱땡이들. 자, 그리고 요거, 아, 요거 안 보여드렸구나. 자, 요거 퍼플 샴페인. 자, 이게 퍼플인데 또 레드 샴페인으로 이렇게 이름을 누가 적어 주셨나 봐요, 이게. 근데 입장이, 얼굴이, 입장이 변이가 오면서 조금 이상하게 틀어지고 있어요. 자, 이게 보세요. 자, 이렇게. 자, 입장이 좀 변이가 왔네요. 자, 그리고 요 아이가 좀 몸값이 거한 아이예요. 레드 다이아. 자, 이런 것도 이쁜 창들도 많아요. 자, 그리고 맥라이징. 요 아이도 이쁘죠. 작지만 이뻐요. 그리고 요 아이는 호주 원종 패션이에요. 자, 그리고 요 아이는 금줄이 이렇게 뒤에 이렇게 쭉 한 줄이 올라갔네요. 자, 그리고 수련 실루엣, 아, 이렇게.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달총이가 마무리를 해 드릴게요. 자, 그리고 저면할 것들은 저면을 하고 계시고 하시니까 좀 더 이뻐지고 나면 한 번 더 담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이모님이 자, 그래도 이쁘게 잘 키우고 계시니까 이렇게 다음에 와서는 더 이쁜 영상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달총이가 여기까지 할게요. 자, 지금까지 달콤한 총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